안녕, 오늘 소개해볼 조합은 아를레키노, 푸리나, 카즈하, 연비야. 웬 연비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의외로 실전픽이라고 빠르게 소개해줄게. 일단 이 조합은 아를레키노 파티에 푸리나를 합류시킬 수 있어. 푸리나 기용으로 증발 반응과 필증을 얻을 수 있지만 파티의 힐러가 필요하게 되잖아. 이 역할을 연비가 호박을 착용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어.
화염을 삼키는 벌!
푸리나 합류로 아를레키노 데미지가 한층 더 세지게 되는 거지. 게다가 연비는 사돌 효과에 무려 보호막이 달려있어. 이 보호막은 연비의 에이치피 기반으로 강해지는데 생각보다 튼튼해. 이로써 아를레키노의 안정성도 확보가 되는 거지. 덤으로 불공명까지 얻을 수 있으니 완전 꿀이야. 연비 하나 채용으로 이게 모두 가능하다니까. 자세한 연비 스펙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. 이제 이 조합이 실전 픽인지 나선 영상 짧게 확인해보자.
꿰뚫어주지.
날 찬송하렴. 반짝이는 순 불타올라라. 단선.
낙엽이 지는 게
이곳에서 떠올라라. 펼쳐져라.
날 찬송하렴. 내 이름으로 쏜. 불타올라라. 화염을 삼.
바람을 타고 구름.
이곳에서 떠올라라.
여행자들, 아를레키노 연비 조합 재밌게 봤어. 이번 조합의 한 줄평. 연비, 의외로 재능 픽이네. 정말 아를레키노와 찰떡이라 생각해. 다음에도 재밌는 조합 들고 올게. 시청해줘서 고마워. 구독, 좋아요는 말 안 해도 알지? 제발.